오늘 처음으로 모버실을 할게요. 잘 봐주세요. 헉, 어떡해요? 가 아니라 제가 생일이어서 장난치고 온 거예요. 감사합니다. 전 대략 30명 정도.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목격자 공룡님께서 나가주세요. 아님 차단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만큼 줘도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리입니다. 이 TMI 이후로 별이님 편집할 거예요. 지금 제 방에서 편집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편집한 앱은 다 캡컷입니다. 지금 4시 44분이네요. 진짜로요. 오늘은 TMI까지만 편집할게요. 제가 3월 16일에 생일이어서 생일 특집으로 모버실을 올리는 거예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다리가 학원 갔으니 생일 선물 사야지요. 네. 글쎄요. 하하, 추천해 주세요. 여자입니다. 감사합니다. 포장할게요.
어떤 색이 좋을까요? 네. 케이크 먹어요.